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재벌집 막내 아들이 진도준 죽음으로 새로운 이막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의 대만 기사와 이 드라마 10화를 보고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재벌집 막내 아들이 9화를 계기로 텐션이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려고 하고 어제 초반부의 멜로 장면으로 그 확신을 주는가 했더니 정말 중반을 넘어서며 역시 클래스는 영원하다란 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어제 나온 환혼과 방송시간이 겹치지 않아서 다행스러울 정도로 환혼 시즌2가 또 시즌1만큼 압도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러나 재벌집 막내 아들이 명불허전답게 마지막에 충격을 주며 10화 마무리를 잘한 듯 보입니다. 제가 재벌집 막내 아들 해외 반응을 소개하면서 어느 나라가 가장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의 진심일까 들여다보면 지금 현재는 가장 열광하고 있는 나라가 대만입니다. 대만은 하루에도 수십 개의 이 드라마에 대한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유튜브에서도 가장 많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재벌집 막내 아들 10화를 다룬 대만 기사부터 보시겠습니다. 어제 10일 방송된 10화에서는 순양백화점에 이어 순양증권을 손에 넣은 진도준의 숨가쁜 행보가 이어졌습니다. 순양백화점 공금 횡령이 확인된 진화영에 이어 진동기마저 9.11 테러 여파로 진도준에게 백기를 들고 말았습니다. 진도준은 IMF 외환위기를 넘긴 대한민국이 곧 금융이 기업의 지배구조를 결정한다는 것을 예언했고, 진양철 회장 역시 순양금융지주회사로 전환을 위해 순양전자 카드사 지분을 순양생명 앞으로 이전합니다. 진동기 순양증권 부회장은 순양금융지주회사 주인이 곧 순양그룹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눈치채고 곧바로 진도준이 대주주로 있는 미라클 인베스트먼트 인수에 착수합니다. 미라클이 뉴데이터 테크놀로지 주가 조작을 했다는 고발과 함께 언론 플레이까지 병행한 것입니다. 진양철 회장마저 진동기 손을 들어주면서 위기에 몰린 진도준은 결국 9.11 테러가 일어날 것을 알고 해외 투자금을 전부 회수합니다. 진동기에게는 운전기사를 하고 있는 하인석 대리를 통해 해외 투자 포트폴리오를 일부러 흘리게 해서 폭락에 베팅하는 풋옵션 매수를 서두르게 유인합니다. 곧 투자의 시대가 온다고 예언한 진도준은 마이 미라클 펀드를 출시해서 9.11 테러 여파를 한 달 만에 잠재웠고, 폭락만 바라보던 진동기는 투자금의 막대한 손실뿐만 아니라 2대 주주인 연기금마저 결별 선언을 하면서 순양증권을 진도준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진양철은 결국 진도준 능력을 높이 사고 순양금융을 주기 위해 기자회견을 준비했으나 진도준과 같이 탑승했던 승용차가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이번 10회가 끝이 납니다. 진도준으로 회귀하기 전 윤현우는 진양철 가계도에서 진도준이 사망한 것을 확인하면서 앞으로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은 총 16부작으로 OTT는 뷰와 라쿠텐 비키에서도 공개되고 있습니다.
원작은 신경 작가의 동명 웹소설이며 극본은 성균관 스캔들, 뷰티풀 마인드, 60일 지정생존자를 집필했던 김태희, 장은혜 작가가 맡았습니다. 다음은 재벌집 막내아들 10화를 시청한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극을 관통하는 MVP 캐릭터는 단연 할아버지. 중국 각본가 감독은 평생 이런 고전을 찍을 수 없다. 보통 이럴 때 나는 혀를 내민다. 혹시 11화가 나오려면 몇 시간 정도 기다려야 하나요? 총 몇 부작인가요? 큰아버지와 둘째 삼촌이 아니라 성준이가 아니면 실장님 아니면 모현민이 그럴 수 있어요. 할머니인 것 같아요. 할머니는 전에 할아버지에게 경고했어요. 큰아버지와 둘째 아버지는 반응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도 있고 성준과 큰형수는 아직 젊고 그렇게 악랄하지 않습니다. 시장이나 실장은 그런 배짱이 없습니다. 맏손주 며느리일 수도 있다고. 큰아버지, 제가 방금 돌아가서 첫 회를 봤는데 논리대로라면 큰아버지가 했을 거예요. 원래는 손자 며느리인 줄 알았다. 사실 범인은 감독님과 각본가인데 그들은 도준이가 죽든 말든 어떻게든 죽든 결정한다. 왜 검사는 진하영을 집어넣고 싶어하지 않고 진도준을 조사하려고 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전 에피소드에 대해 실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마도 마지막에 차질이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를 속였습니다. 좌절은 잠시 동안 지속되었고 우리는 바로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나는 마침내 이 K드라마가 끝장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운명의 흰색 차량, 10회 말미의 장면에서 너무 크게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거짓말 안하고 11화 예고를 놓친 줄 알고 엔딩 크레딧을 두 번이나 봤다. 10화 그 키스에 대해 다들 극혐인 것 같네. 나는 개인적으로 그것을 좋아했다. 10화의 끝에서 그게 뭐였지? 내일 나온다니 너무 기뻐요. 이렇게 일주일을 기다릴 수 없어요. 10화에 박수를 보낸다. 엔딩 다시 봐야지. 트럭 한 대만 들어오는데도 쾅 소리가 두 번이 들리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그들이 트럭에 치이지 않도록 그들을 다시 때리는 두 번째 차가 있을지 모릅니다. 죽지 않게 해주세요.
방금 에피소드 10화를 마쳤습니다. 젠장, 그 엄청난 엔딩. 여기서 앞으로 어디로 갈까요? 10화는 그냥 말 그대로 와우라고 밖에 말할 수 없다. 이 드라마 미쳤어. 모든 에피소드는 이전보다 나아지기 위해 앞에 에피소드를 밟고 지나갑니다. 일단 월드컵으로 취소된 1화에 감사합니다. 좋아, 그 결말은 미쳤어. 내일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게 힘듭니다. 흥미로웠던 끝에 예고편이 없습니다. 9화의 끝 10화의 시작은 문자 그대로 그들은 전반전에서 우리 모두를 속였다. 작가는 우리를 가지고 놀고 있다. 오랜만에 새 에피소드에서 이렇게 흥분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24시간만 기다리면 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정말 10화는 이 드라마의 정점을 보여주는 듯한 임팩트 강한 엔딩을 보여주었습니다. K드라마를 보면서 악하는 비명소리를 지르게 하는 명작 엔딩이었습니다. 오늘 밤에 시작하는 11화는 또 어떤 내용으로 우리를 들뜨게 할지 몹시 궁금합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